안녕하세요. 오늘은 단일 연결 리스트에서 특정 값의 노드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요, 단일 연결 리스트가 있는데 여기에서 제가 예를 들어 육의 값을 가진 노드를 삭제한다라고 했을 때 육 번 노드를 삭제하는 방법, 그러니까 특정 값을 가진 노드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제가 삭제하려는 값이 오 번 노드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 번 노드를 삭제하려고 했을 때 오 번 노드는 육 번이나 칠 번이나 팔 번 노드를 삭제하는 방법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육 번이나 칠 번이나 팔 번을 삭제했을 때는 육 번이 삭제되면서 오 번이랑 칠 번이랑 연결이 되면 되고, 칠 번이 삭제되는 경우는 칠 번이 삭제되면서 육 번이랑 팔 번이랑 연결이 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중간 노드가 삭제될 때는 그냥 삭제하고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요, 첫 번째 노드가 삭제되는 경우는 좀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이유는요, 오 번 노드가 삭제된다고 했을 때 오 번 노드가 삭제가 되면 이 첫 노드가 사라지기 때문에 헤드의 값은 오 번에서 몇 번이 돼야 되죠? 육 번이 돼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 엣지 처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삭제할 노드가 첫 노드인 경우에는 삭제할 노-, 이 조건문으로 빼주셔서 이 삭제할 노드를 삭제하고 헤드를 몇 번으로, 육 번으로 이렇게 변경해 주시는 작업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첫 노드가 삭제가 되면 헤드의 값이 변경이 돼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첫 노드가 삭제하는 경우가 아닌 경우는요, 이제 일반적인 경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 번 노드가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 번 노드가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중간 노드를 한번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칠 번 노드를 한번 삭제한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삭제할 노드를 지정하는 이 del 노드가 하나가 필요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del 노드는 첫 노드부터 이렇게 지정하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삭제할 노드가 예를 들어서 칠 번이라고 한다면 이 del 노드를 칠을 만날 때까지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del 노드를 이동을 시켜서 칠 번 노드까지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del 노드가 칠 번으로 이동했을 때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단일 연결 리스트는 앞으로 전진하는 포워드 리스트입니다. 앞으로 전진을 하거든요. 그러면 오 번에서 육 번, 육 번에서 칠 번, 칠 번에서 팔 번으로 전진을 하는데 삭제할 노드가 칠 번이라고 딱 정해지는 순간 삭제할 노드는 딱 지정을 해줬어요. 그런데 칠 번이 삭제가 되려면 육 번하고 팔 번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거든요. 칠 번이 삭제가 되면 이제 육 번의 next는 팔 번 주소가 돼서 육 번이랑 팔 번이랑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칠 번을 이렇게 가는 순간 칠 번 입장에서 팔 번 주소는 next로 알 수 있지만 칠 번 입장에서 육 번 주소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일 연결 리스트는 앞으로 전진하는 리스트이기 때문에 다음 주소만 알 수 있지 이전 주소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때문에 삭제할 노드 말고 이전 노드의 주소를 저장하는 포인터 변수가 하나 더 필요해서요. previous라는 이전 노드를 저장하는 포인터는 삭제할 노드의 이전 주소를 가리키게 해주셔서 삭제할 노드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전 주소와 삭제할 노드의 다음 노드를 연결해줘서 이렇게 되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얘긴지 지금부터 코드를 작성을 하며 하나씩 문제를 해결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삭제할 노드가 첫 번째 노드인 경우 요거 오 번이랑 육 번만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요. remove node value라고 하나를 함수를 만들었는데요. 삭제할 노드의 값은 타겟으로 받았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만약에요. 헤드가 null인 경우는 반드시 처리를 해주셔야 되죠. 헤드가 null인 경우는 연결 리스트가 노드가 한 개도 없다는 거고요. 이런 경우는 당연히 삭제할 노드가 없겠죠. 그런 경우는 그냥 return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끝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경우는요. 제가 삭제할 노드가 첫 번째 노드인 경우는 빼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노드가 삭제하는 경우 헤드의 값이 오 번에서 몇 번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육 번으로 이동을 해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조건을 하나 더 주셔야 되는데 어떤 조건을 주셔야 되냐? 삭제할 노드가 첫 번째 노드야? 라고 물어보는 조건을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삭제할 노드가 첫 번째 노드라는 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첫 노드의 주소는 항상 헤드가 알고 있고요. 헤드가 가리키는 이 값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첫 번째 노드의 값이 됩니다. 그럼 조건을 어떻게 주시면 되냐면 헤드가 가리키는 헤드가 가리키는 value의 값이 뭐랑 같은지를 보는 거예요. 여기서 받은 타겟이랑 같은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헤드가 가리키는 value의 값이 타겟이랑 같다면 첫 번째 노드가 삭제되는 경우라는 거죠. 얘를 다시 빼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 노드를 삭제하는 경우 헤드가 변경돼야 되기 때문이죠. 그럼 제가 노드에 del node라는 애를 하나를 선언을 해서 Del node를 이렇게 선언을 해서 만약에 헤드가 가리키는 value와 타겟이 같다면 삭제할 노드가 첫 번째 노드라는 거거든요. 그럼 del node는 뭐가 돼야 될까요? Del node는? Del node는 헤드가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첫 번째 노드가 삭제할 노드니까 del node는 뭐가 돼야? 헤드가 돼야 됩니다. 그럼 del node는 헤드가 됐죠. 그러면 얘가 삭제할 노드라고 지정이 됐으니 헤드의 값은 오 번에서 몇 번으로 움직여야 돼요? 육 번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야. 헤드의 값이 움직여야 되죠. 그러면 헤드의 값은 움직입니다. 어떻게 움직입니까? 헤드가 가리키는 다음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헤드의 값이 이렇게 움직였으니 이제 삭제할 노드 첫 번째 노드 오 번 뭐 해주시면 돼요? 제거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완전히 물리적으로 메모리상에서 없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때 사용하는 게 free 함수 이용하시면 되고 free에서 del node 하게 되면 메모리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고 return으로 끝내주시면 이제 첫 노드가 제거되는 상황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삭제할 노드가 첫 번째 노드인 경우는 우리가 헤드가 변경돼야 되기 때문에 따로 엣지로 빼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삭제할 노드가 첫 노드가 아닌 경우는 이제 일반적인 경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경우라는 게 뭐냐면 첫 노드가 아닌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구가 있다고 한번 해보고요. 헤드는 오 번 이렇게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제가요, 삭제할 노드를 팔 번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삭제할 노드를 제가 그러니까 여기서 타겟을 몇 번으로 받은 거냐면 팔 번이라고 받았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삭제할 노드 팔 번을 찾아서 del node를 이동시킬 거거든요. 그런데 del node를 이동을 시키면 del node 입장에서 구 번은 알지만 del node 입장에서 칠 번은 모르기 때문에 포인터가 한 개 더 필요하다는 거죠. 이전 노드의 주소를 저장하는 포인터가 하나 더 필요하고 그 포인터를 previous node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삭제할 노드, previous node는 이전 노드, 삭제할 이전 노드를 저장하는 포인터 변수가 하나 더 필요한데요. 우리가 삭제할 노드도 오 번으로 주고요. 오 주소로 줘서 그리고 previous node도 뭘로 줄 거냐면 오 번 주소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del node도 오 번, previous도 오 번 이런 둘 다 오 번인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다 이렇게 주는 거야. Del node의 값은 오 번, 그리고 previous의 값도 오 번 노드의 주소를 주려면 오 번 노드의 주소는 지금 누가 알고 있죠? 헤드가 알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다 이렇게 헤드를 이렇게 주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삭제할 값을 찾기 위해서 순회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뭐를 가지고 순회를 해줄 거냐면 del node의 value의 값을 가지고 순회를 해주겠습니다. Del node가 뭐와 같지 않다면 null과 del node의 next가 del node의 next가 뭐와 같지 않다면 null과 같지 않다면 이제 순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어떻게 돌릴 거냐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삭제할 노드를 오 번으로 이렇게 싹 지정을 해줬죠. 그리고 previous 노드도 오 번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반복문을 돌기 전에 앞에서 만약에 첫 노드인 경우는 여기서 삭제하도록 만들어 줬거든요. 그러면 그 뜻은 뭐냐면 우리가 삭제할 노드는 오 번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오 번이었으면 여기서 첫 노드로 삭제가 됐거든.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순회를 할 때 일단 del node는 몇 번부터 이동을 할 수가 있냐면 육 번부터 삭제할 노드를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삭제할 노드는 오 번이 아니야. 오 번이었으면 여기서 빠져서 끝났거든요. 여기서 빠져서 끝나지 않았으니까 일단 del node를 어디로 옮길 거야? 육 번으로 옮길 거예요. 그러면 del node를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Del node는 어떻게 옮기면 되죠? Del node가 가리키는 next로 움직이면 됩니다. 그럼 del node는 이렇게 움직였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previous는 오 번이 되는 거고 del node는 육 번이 되는 거야. 둘이 한 템포 차이가 나는 겁니다. 얘가 이전에 있고 얘가 del node가 이렇게 있는데 del node를 먼저 움직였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물어보는 거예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del node의 value와 value와 타겟이 같아? 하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여기서 삭제할 타겟의 값과 지금 del node가 가리키는 값이 같냐? 라고 물어봤는데 제가 만약에 팔 번을 삭제한다라고 했으면 del node의 값은 육 번이고 타겟은 팔 번이니까 같지 않죠? 그러면 여기에서 같다면 여기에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는데 같지 않다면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 Previous를요. 노드를 previous 노드의 다음으로 움직입니다. 노드의 다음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Previous 노드를 움직이는 거야. 그러면 previous를 previous의 다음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처럼 del node랑 previous가 같아졌죠. 자, 그런 다음에 반복문 여기서 다시 돕니다. del node의 next가 null과 같지 않다면 del node의 next를 del node로 바꿔. 그러면 del node의 다음으로 다시 del node를 먼저 움직이는 거야. 그럼 del node는 칠 번, 얘는 육 번이니까 또 한 템포 차이가 나죠. 이 상태에서 del node의 value랑 target이랑 같아? 했어. 같은지 물어봤더니 같지 않죠. 그럼 previous를 움직이래. previous의 다음으로. 그럼 previous가 previous의 다음으로 가서 또 같은 위치로 빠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돌면 다시 del node의 next를 어디로 바꾸래요? del node로 바꾸는 거죠. 그럼 del node의 next를 del node로 바꾸면 여기로 바뀌어. 그럼 previous는 나중에 움직이는 거고 del node가 먼저 움직여서 비교합니다. 뭐라고 비교하죠? del node의 value랑 target이랑 같아? value랑 여기서 받은 타겟이랑 같냐라고 물어보는데 타겟이 지금 value랑 같은 상황이죠. 그럼 얘가 삭제할 상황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 조건이 만족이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연결해 주시면 되냐면 원래 이 팔 번의 다음이 구 번이었어요. 그쵸? 팔 번의 다음이 구 번이었는데 팔 번이 제거가 되면 칠 번의 다음이 구 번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팔 번 다음에 있던 이 값을 칠 번의 다음으로 옮겨줘야 돼. 그러니까 원래는 팔 번의 next였던 구 번이 칠 번의 next가 돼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맞죠? 칠 번의 next가 원래 팔 번의 next였던 애가 칠 번의 next가 돼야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칠 번의 next는 지금 누가 알고 있냐고. previous node가 알고 있죠. 그럼 여기에다 이렇게 써주는 거야. previous의 노드의 next의 값은 뭘로 바꿔야 되냐면 삭제할 노드의 next 값으로 바꿔주는 거야. 원래 이 값이었던 애를 여기로 넣어주는 거죠. 이유는 팔 번의 다음이었던 구 번을 칠 번의 다음으로 바꿔야 되거든. 그러면 previous의 next를 뭘로? del node의 next로 이렇게 값으로 넣어주게 되면 칠 번이랑 구 번이랑 싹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칠 번이랑 구 번이랑 연결됐으니까 팔 번은 제거해도 되는 거죠. 팔 번 주소를 갖고 있는 애는 누구야? del node죠. 그럼 여기에다가 free 뭐라고 해주면 돼요? del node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free del node 하게 되면 del node가 가리키는 이 노드 팔 번이 완전히 이렇게 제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칠 번이랑 구 번이랑 딱 연결이 되면서 팔 번만 싹 삭제가 된 상태죠. 삭제 끝나면 밑으로 돌지 않게끔 return해서 뭐 해주시면 돼요? 함수를 종료시켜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요. 특정값 노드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거를 할 때 엣지로 빼내 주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예외적인 상황으로 빼내 주셔야 되는 게 일단은 헤드가 null인 경우, 노드가 없으니까 빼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삭제할 노드가 첫 번째인 경우 이때는 헤드가 변경돼야 되니까 빼주셔야 되고, 그 다음은 다 일반적인 경우인데요. 일반적인 경우는 삭제하면서 이전 노드랑 연결, 삭제하면서 이전 노드랑 연결이 돼야 되니까 이전 노드의 주소를 저장하는 포인터, 그리고 삭제할 노드의 주소를 저장하는 포인터. 왜냐하면 단일 연결 리스트는 앞으로 전진하는 포워드 리스트이기 때문에 앞으로만 전진할 수 있지 뒤로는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이전 노드의 주소를 저장하는 포인터를 같이 움직이게 해서 중간 노드를 삭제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어, 카페에 올라온 소스 코드 참고하면서 직접 한번 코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